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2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야곱은 성경에서 야신과 또는 사기꾼으로 묘사되고 있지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자녀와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야곱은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다 했습니다. 또한 그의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로우심을 증명해 보임으로써 믿음의 선지들 속에 들어가는 히브리서 11장 21절의 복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의 이름인 야곱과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가리키거나 대표하는 명칭으로 사용되었고 이 두 이름이 병행되어 사용된 경우도 있습니다. 야곱이란 이름만 사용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는 목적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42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이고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시편 115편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습니다. 찬송생활의 응답이라는 책을 읽어보면요. 찬양의 물이 올라올 때 찬양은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거죠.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찬양의 물이 올라오면 사탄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그 물에 걸리게 됩니다. 사탄은 떠나든지 빠져죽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됩니다. 사탄은 찬양을 견딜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 찬양도 안 나올 때 있죠. 기도도 잘 안 나올 때 있죠.
그래도 억지로라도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 기쁨이 샘솟잖아요. 그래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지 못하지만 찬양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기 어렵지만 자꾸 하다 보면 찬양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해도 찬양 사역자들이 어떤 분이 또 찬양을 하면 또 이 뭐 귀신 들렸다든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움직일 요동도 안 해요. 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찬양 사역자로 또 준 사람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찬양 사역자들이 있어요. 그때는 그냥 그 환자들이 일어나서 춤을 추거나 그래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왜 자기가 찬양을 똑같은 찬양을 불렀는데 자기가 찬양 좋은 일이 있으리라 삼천리 반도 금수강을 불렀는데 왜 자기가 부를 때는 요동하지 않는데 저 사람이 부를 때는 왜 일어나서 춤을 추냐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찬양의 능력과 찬양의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더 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인데 능력 없는 찬양을 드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찬양도 마찬가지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영권이 있는 사람 부르고 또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또 부를 때 더 일어나서 춤을 추게 되고 이렇습니다. 그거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구나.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 찬양을 통해서 그 자리에서 병이 고침받기도 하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령님께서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 사람이 찬양할 때 악신들이 쫓겨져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탄은 찬양의 물이 올라올 때 사탄은 그물에 걸리게 되고 사탄은 떠나든지 빠져 죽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됩니다. 사탄은 찬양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 가운데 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탄은 당신 주위에 머물 수가 없습니다. 이제야 당신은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는 해결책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가 찬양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보면은 이사야 42장에 보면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종, 택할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로 거리에 들리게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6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오직 찬양을 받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다는 것입니다. 찬양을 우상에게 찬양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오직 하나님께만. 유행가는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조건 계속 하나님 찬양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또 육에 또 이렇게 노래를 부를 때도 있습니다. 그 습관이 그동안에 해왔던 또 습관들이 있어서 어떻게 그 유행가는 그 전에 몇십 년 전에 했던 거라도 한 번만 들으면 그렇게 기억이 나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엄청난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먼저 찬양을 올려드릴 때 찬양 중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악신들이 찬양 중에 떠나갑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기도가 안 나올 때는 찬양을 드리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서 사단의 세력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묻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라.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영광을 위해 지었고 만들었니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이사야서 42장 21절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 16절 말씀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저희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창조의 목적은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 말씀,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을 지키는 것은 출애굽 구원의 목적입니다. 출애굽기 13장 8절에서 9절 말씀은 여호와의 율법으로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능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것은 사람의 본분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 14절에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이 찬양할 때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택하신 목적은 너를 택하시고 신명기 4장 32절에서 40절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요한복음 15장 16절 17절 말씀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전도하라는 것이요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창세기 18장 19절 말씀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대로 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미할 때 하나님이 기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복된 주일 되세요. 감사드립니다.